안녕하세요. 한밤의 마케팅 산책 이종성 코치입니다. 원장님이 마케팅을 고민하게 되시는 때들이 보면 거의 대부분 조금 신규 상담이 좀 끊겼는데? 라거나 내년에 고3 30명 빠져나가면은 뭐야, 매출이 얼마가 주는 거야? 큰일 났는데 모집해야겠는데? 이럴 때, 아씨, 200명 가고 싶은데 왜 계속 150명을 못 넘지? 이럴 때, 이렇게 문제를 느끼실 때 보통 뭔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죠. 그런데 저는 그 생각을 조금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지금 환생 프로젝트라고 처음에 1기는 16주, 지금 2기는 24주짜리로 매일 <laughs> 월수금으로 과제 드리면서 코칭해 드리는 거 그거 하고 있는데, 이제 지금 2기가 10주차 좀 접어들었거든요. 1기 원장님들도 이제 이후에 가끔씩 이렇게 연락을 하는데, 이후에 꾸준하게 이렇게 하고 <laughs> 계시는 분의 비율이 별로 많지 않아요. 그런데 그래도 보통 원장님들하고 좀 다른 거는 지금은 학원 상황이 많이 좋아져서 홍보할 시간이 없다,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래도 지금 좀 뜨문뜨문 하고 계신다고 하면 그래도 한편으로는 기분이 좋긴 하죠. 그런데 저는 그럴 때 좀 안타깝거든요. 이게 예를 들어서 원장님, 우리 동네에 300명짜리 학원이 있고 30명짜리 학원이 두 개가 있다고 한번 해봐요. 이 두 군데 학원 중에서 똑같은 방식의 마케팅을 한다. 전단지를 하든 아니면 블로그나 당근의 지역 광고나 인스타 sponsored 광고나 그런 걸 했을 때 어디가 효과를 더 쉽게 볼 수 있을까요? 30명짜리 학원, 저기가 애들이 별로 없으니까 이번에 우리 저기 가줘야겠다, <laughs> 그런 거 없잖아요. 300명짜리는 일단 그 학원을 아는 사람이 30명짜리 학원보다 훨씬 많죠. 들어봤었던 학원 엄마들, 학생들. 그러니까 내 광고 메시지를 보면서 아, 그 학원이네 하는 사례도 많겠죠. 근데 30명짜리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듣보잡 학원처럼 느끼겠죠.
학원 이름을 들었을 땐 그럴 거고, 그 다음에 어떤 메시지를 담을 때 300명짜리 학원은 지금 우리 동네 엄마들 300명이 선택한 학원, 지금도 300명이 <laughs> 다니고 있습니다. 이렇게만 해도 뭔가 되는데, 30명짜리 학원은 그거 말고 좀 새로운 가치, 300명짜리가 채워지지 못하고 있는 어떤 새로운 가치를 담아서 보여줘야 좀 시선을 끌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똑같은 교육을 한다고 해도 물론 큰 학원에는 우리 아이까지 신경을 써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구심이 들긴 하지만, 그게 먼저 드는 게 아니라, 오우, 저기가 얼마나 잘 가르치길래 엄마들이 저렇게 모인다 냐, 저기 우리 애는 들어갈 수 있나? 이런 거 먼저 생각하잖아요. 그래서 학원이 블로그로도 마찬가지예요. 블로그로도 30명짜리 학원이 담아낼 수 있는 스토리는 보다 300명짜리 학원이 사실 스토리 풀어낼 게 더 많이 있고, 사실 인력 그 블로그를 쓰려고 하면은 양적으로도 더 압도적으로 할 수도 있고, 또 결정적으로는 30명짜리 학원이 쓸 수 있는 홍보 예산하고 300명짜리 학원이 쓸 수 있는 홍보 예산은 다르잖아요. 그래서 결론은 학원이 잘 되고 있으면, 학원이 크면 홍보 효과를 더 빠르게 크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건 지금까지도 제가 코칭 오랫동안 했지만 원장님들 상담이 좀 많아지면, 신입 신규 생기면 이게 좀 이제 먹고 살만해지니까 이제 배고팠을 때 그건 있고, 지금 너무 행복해서 만끽하다 보면 이 또 마케팅 루틴을 잃고 또 한참 쉬다가 다시 찾죠. 저는 좀 제발 저를 졸업을 하시길 하셨으면 좋겠는데 꾸준히 안 하니까 자꾸 까먹고 다시 초보되잖아요, 원장님들. 그것도 손해죠. 그래서 잘 되고 있을 때가 효과를 보기가 더 쉬워요. 좀 신규가 오고 있다. 블로그에도 그런 모습들이 더 많이 보여질 수도 있고, 광고에도 다른 학원은 실적 간단하게 그냥 심플하게 실적으로 할 때 누구 8명 이름하고 몇 점 90점 이러는데 300명씩 있으면은 어디 학교 전교일등 어디 학교 몇 명, 이게 까마득하게 그냥 깨알같이 솔직도 담을 수도 있잖아요. 이게 얼마나 차이가 큰데요. 이거 작은 학원들 기죽으시는 게 아니라 작은 학원들이 싸우는 방법이 따로 있긴 합니다. 근데 똑같은 방법으로 싸울 때를 가정한 거예요. 그래서 잘 되실 때 만약에 우리가 더 못 받는다, 더 받을 수가 없어서 홍보를 못해요, 이렇게도 말씀 많이 하시는데, 더 못 받으면 대기 쭉 받으시면 되고, 그 대기 리스트 쌓이면 확장 그때 고민하셔도 되는 거고, 삼성, LG, 애플, SK텔레콤, 얘들이 인지도가 없습니까? 선호도가 없습니까? 계속 광고하잖아요. 계속 돈 생기면 광고 더 하고 더 하고 더 하고, 시장에서 압도적으로 우리 인지도를 높이고 선호하게 만들겠다 싶으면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잘 되실 때 잘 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야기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발굴해서 잘 되는 학원답게 동네에 좀 엄마들한테 재능 기부도 하시고 이렇게 하면 완전히 굳히기도 하실 수 있고, 이제 그 전에는 그냥 막연하게 좋다 좋다 하셨던 거를 이제는 그 엄마들한테 인기 있는 학원답게 그 인기 이유들을 좀 더 구체적이고 멋있게 풀어내면서 세련되게 시도해 보실 수도 있고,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절대로 작은 학원들 기죽이려고 <laughs> 한 거 아니에요. 싸우는 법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애들 들어올 때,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, 이렇게 좀 계속 노저어 가시면서 학원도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성장도 시키시고, 원장님 마케팅 노하우도 계속해서 쌓아나가고 그러시기 바랍니다. 다른, 즉 원장님 다급하지 않으면 시험 삼아서 연습해서 연습 삼아서 여유롭게 시도해 볼 수 있잖아요. 다양한 것들. 노하우 얻으시면 프랜차이즈도 하는 거죠, 뭐. <laughs> 네. 네. 오늘 여기까지. 잘 물 들어올 때 노저라 잊지 마시고, 오늘 노젓는 꿈꾸면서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상 이코치였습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